안녕하세요. 코인 기록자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현재 중국 쪽에는 비트코인 레이어 투 관련된 자금의 이동이 엄청나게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. 비트스마일리에 이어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프로젝트는 비트스마일리와 파트너십을 맺은 BEVM, 빔이라고 부르는 프로젝트입니다. 이 빔 같은 경우는 근본 생태계 모음에 소개된 적이 있고요. 최근 빔은 시리즈 A 라운드 통해서 이억 달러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고 천만 달러의 투자를 유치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특히 한국보다도 중국 쪽 관심도가 엄청나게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맵 프로토콜, 이 맵 프로토콜 또한 비트코인 레이어 투를 준비 중인 프로젝트인데요. 맵 프로토콜과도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. 현재 진행되고 있는 바이낸스와 공동으로 진행하는 airdrop 캠페인은 한국 국적으로는 참여를 할 수 없지만 매직에덴에 있는 해당 백서 엔에프티를 구매해서 airdrop을 노려볼 수 있는데요. 해당 NFT 또한 처음 말씀드렸을 때 대비해서 가격이 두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. 우리는 참여할 수 없는 캠페인이지만 airdrop 캠페인을 바이낸스와 공동으로 진행한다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관심도와 안정적인 상장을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. 지금 비트스마일리, BEVM 정말 다양한 비트코인 레이어 투 프로젝트들이 하이프를 얻고 있는 가운데 이런 정보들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